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 TV. 오늘 영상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토종붕어 이야기로 두 번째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는데요. 어, 이번 영상은 예, 아산시에 자리, 자리 잡고 있는 토종붕어터인데요. 어, 저수지 면적은 아담합니다. 아, 그리고 수심은 그런대로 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최상류 쪽으로는 그래도 어, 붕어들이 산란할 수 있는 여건을 좀 갖추고 있는 그런 저수지이고, 여기에는 토종붕어가 좀 음, 자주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캐스팅 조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예, 토종붕어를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신봉지라는 저수지를 찾았는데요. 어, 일단은 예, 본부석을 장교 하나로 이렇게 예약을 해가지고 어, 캐스팅 조사분이 한 열다섯 분 정도 되다 보니까 어, 이쪽에 장교에서 일단 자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장교는 예, 수심이 약 한 이 미터 좀 넘게 나오고 있고요. 삼 미터에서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좌측으로 쭉 올라가면서 상류인데, 상류 쪽으로는 마른 풀도 좀 구성이 돼 있고, 또 더 올라가면은 풀들, 연밭 이렇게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쭉 일단은 수심 이 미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 미터권까지 쭉 올라가면서 우리 캐스팅 조사분들이 모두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저희가 밤낚시를 한번 해보고요. 그 결과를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지도 지금은 시월부터서는 노지도 좋지만은, 예, 그리고 또 어, 노지를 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우리 태공님들은 음, 토종붕어는 만나고 싶고, 그래서 토종붕어터를 찾긴데 요즘 토종붕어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붕어, 토종붕어터라고 가보면은 예, 뭐 여러 가지 종류들 붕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예, 요 신봉지 토종터라고 어, 못을 박아서 어, 저희 좋은방송 티비가 어, 토종붕어를 확인하기 위해서 캐스팅 조사 열다섯 분과 함께 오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좋은방송 티비는 물론 노지도 많은 예, 캐스팅 장소를 제공하고 있지만은 유로터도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서 좀 손맛 좀 즐길 수 있는 곳을 선정을 해서 어, 간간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은 어, 우리 시청자들이 계속 예, 지켜보셔야 돼요. 예, 저희가 설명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어, 영상으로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우리 주포 사장님이 양갈비를
감사합니다.
뜯어 먹으라고?
가져가지고 오늘 한대.
뜯어 먹어, 당연히.
야, 난 통, 난 통으로 뜯어먹는 걸 원해.
한 대씩 들고 먹는 거예요. 예, 이거 한 대씩 들고.
아, 이거 알았어요. 뭐 나는 그렇게 안 먹어.
음.
무식하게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우아하게 칼질한다고.
야, 머리 스타일이 변방의 몽골족 스타일.
<laughs>
뜨거워. 장갑은 꼈는데 여기가 안, 장갑을 안 꼈어.
그 소리 다.
수건 좀 잠깐만 줘보세요. 아, 이 수건은 뭐, 뭐, 얼굴, 얼굴 닦는 수건인데 뭐 살짝만 여기다 들고서.
야, 이거 방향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아,
어떻게 어디다 돌리라고 다
이걸 다,
음.
뒤집으라고. 요 기름이 여기 여기 여기다 놔야 되니까.
아, 구멍이 일로 와야 된다.
아, 아, 아.
이 구멍이 여기 있어가지고.
아, 야, 그러네.
자, 날라가 잡았다.
여기다 컵을 하나 놔야 돼.
대기야. 돌려 돌려주세요.
내가 그
돌려 그냥.
돌려주세요.
몸이 돌아가네.
돌려주세요.
몸이 돌아가야 돼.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아유, 막 떨어진다.
어이구.
어우, 뜨거, 뜨거.
어?
아, 뜨거, 뜨거, 뜨거.
봤어? 나 이거 얼굴 닦는 거야.
수건 하나 갖다 드려야지 뭐.
야, 너 얼굴이나 손이나 똑같잖아.
아.
어, 이거 아닌데.
한 개씩 다음에 먹어야지.
자, 그거 하얀 거 아까 접시 또 하나 달래니까.
아.
아, 이게 양갈비가 양고기집 가면 이거 하나 일 인분에 이거 이만 삼만 원짜리야. 못 먹어.
어, 그게, 아.
부담 가서.
자, 다 다리는 다.
대박이다.
아, 대박. 이거 하나 찍어야 돼.
야, 근데 이걸 요 빨간 거 찍어도 되고 어떤 게 맛있을 거야?
오.
빨간 거, 아예 많은 거.
오. 좋았어.
아니, 이거 맛을 봐야지.
야, 양갈비. 감사합니다, 슈퍼조사님.
네.
아, 예. 아, 아, 예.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야.
오, 찍었다.
음.
아.
맛있다. 자, 맛있다. 응. 아니, 뭘 얼마나 맛있길래 그래.
음.
가루가 확 들어왔어.
음.
아우.
그거 아니야? 응.
알자 형 아무데로나 나 아무데로나 나.
이거 아무데나 그래요.
이건 이거 아이스박스에 좀
형님 빨리
빨빨 앉아.
얘, 얘를 좀
빨리 앉으셔 앉으셔. 아, 이거 먹고 굽게 먹고 굽게.
얘를 좀 주라.
여기다 줘, 여기다 줘.
내,
어, 내 차에서 지금 술, 술 있는데.
먹을 거 오늘 많다.
걱정하지 마. 오늘 다 먹고 갈 거요.
아니, 쓰레기통일까봐. 나는 알코올가 없어가지고.
대박인데?
어, 이제 이제. 아니, 그거 빼고 형, 형, 빨리 있는 걸로 앉아.
어. 어, 어. 누구야?
나요. 나요.
아우, 몇 개 드렸니?
또 주겠지.
형, 다리는 잡아놨어?
아, 다리 잔.
감독님하고 또 우리 전전전 지부장님하고 저하고 이쪽에 또 후 지부장님하고 저쪽에 차기 지부장님들, 오늘은 다 임원진들만 여기 오시는 거예요. 예, 차기 지부장도 오늘 어, 캐스팅에 참여를 했습니다. 예, 오늘 좋은 방송이 좀 화려한 캐스팅 선수들이 오늘 여기 음, 여기가 산 신봉지, 예, 신, 여기가 신봉지라고 하는데, 예, 저수지는 조그만데 아담합니다. 그리고 여기 신봉지는 토종 붕어터라고 알려져 있어 가지고 어, 우리 좋은 방송 티비에서 토종 붕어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자, 영상은 계속해서 어, 일박 이일간 어, 이어지겠습니다. 오,
사십오 무조건 이상 도전이야.
이거 완전 정출이네.
사십오 못 잡으면 집에 안 간다.
번출이 이렇게 사람이 많으면 정출 때는 다 어디 가버린 거야?
한 명 것도 있고.
끄다고
예, 예, 그거.
끄다고.
아,
아, 우리 식구 다 왔나?
없나?
음, 많이 왔네. 누구, 누구 안 왔어? 다 왔어, 이제.
어, 한 에, 토종 붕어가 서식하고 있는 저수지, 에, 아산시에 자리 잡고 있는 에, 신봉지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자, 오늘 소개한 지부장님 안 오셨네. 지금 햇반, 햇반디에 햇반.
어, 신봉지는 일단은 에, 뭐 다 타종 어종이 있어요. 에, 강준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에, 블루길 종류도 있고요. 근데 이제 토종 나오는 붕어가 다 토종 붕어입니다. 그리고 토종 붕어 자체가 좀 예쁜 붕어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조과는 그리 썩 예, 많이 일어나지를 않았는데, 예, 그래도 월척급들도 나오고 상류 쪽에서는 그래도 대물들이 좀 나왔어요. 근데 하류 쪽, 바로 장교 쪽에서도 어, 고기가 좀 나오긴 나왔는데 이 장교 쪽에는 큰 애들은 안 나왔어요. 그리고 작은 애들 뭐 아홉 치 이 정도 급들이 좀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 방송 예, 캐스팅 조사분들 십오 인이 함께 했는데, 음, 그냥, 예, 그 마리수는 작았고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예, 수심 이 미터 이십 권에서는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수심이 미터 이제 오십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데는 예, 입질을 받았고요. 그래서 어, 가을 시월 달에 수심이 깊은 곳에 큰 애들은 아직 회유를 안 한다는 걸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어, 신봉지는 토종붕어가 서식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DH TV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예, 인사를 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